자, 오늘부터는 줄기와 잎 그림을 공부할 건데요. 줄기하고 잎은 나무에 있는 거죠?
네.
나무가 이렇게 붕붕붕붕붕붕붕 이렇게 있지.
네.
아, 이게 이쪽을 좀 자세히 그려야 되는데. 자, 그래서 이쪽을 자세히 그리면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나무까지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매달려 있고 여기에 잎이 막 있죠.
네.
이 줄기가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 딱 받치고 있는 잎이 이렇게 줄기에 붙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가 딱 줄기고 그리고 여기에 잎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야. 그런데 줄기는 예를 들어서 숫자가 이렇게 써져 있으면 여기에 다 숫자가 써 있어요.
네.
아니지, 이게 아니라 지우개고 여기도 숫자가 써 있어요. 여기에 3 써 있으면 얘는 여기 이제 10의 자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 13이라는 데이터가, 자료가 있다는 뜻이야. 이렇게 돼 있으면 4. 보통 콤마는 안 써요.
네.
13, 14, 15 이렇게. 만약에 여기는 뭐 B그룹이다 이러면 여기는 또 A그룹이 여기다가도 할 수 있어요.
네.
18, 19 이렇게.
아,
그러니까 세 개가 있고 10점대가 이렇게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서 어떤 표마다 이렇게 딱 줘요. 1 하고 3 하면은 요거는 13을 의미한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안 하면 여기가 10의 자리, 1의 자리. 줄기가 1의 자리예요.
음.
여기 21, 2, 여기는 4, 5 이렇게 이거 없이 한쪽만 있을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되는 게 되겠다. 그래서 사람 수가 지금 총 몇 명이니? 이러면 B그룹은 5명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네.
이게 바로 여기가 줄기와 잎 그림이에요. 데이터들을 이렇게 표로 나타내는 거야. 그렇게 놓으면은 뭐가 좋으냐면 이렇게 13점, 14점, 뭐 21점 뭐 이렇게 흩어져 있을 때, 이렇게 흩어져 있을 때 좀 잘 모르겠어.
네.
자료가 정리가 돼서 10점대가 더 사람이 이렇게 돼 있구나. 이렇게 분포 상황을 좀 빨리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다음 쪽을 한번 볼게요. 자, 줄기와 잎 그림이 있습니다. 그렇게 있을 때 줄기와 잎 그림, 어이구, 자, 우리 데이터, 영어로는 데이터, 즉 자료들, 이러한 자료를 수로 나타내는 게 바로 변량이에요, 변량.
네.
자, 양이 있어요. 자, 변량.
줄기와 잎 그림 알겠죠?
네.
줄기랑 잎의 두 부분을 나누는데, 이렇게 해서 10의 자리를 나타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되면 132를 말할 수도 있어요. 이게 1의 자리 숫자니까.
음,
순서는 줄기랑 잎을 정하고 그 놔둔다. 세로 선 긋고 왼쪽에 줄기, 오른쪽에 가로 세로 잎 이렇게 해주면 돼요.
네.
이렇게 간단합니다. 자, 그럼 줄기와 잎 그림을 연습을 좀 해볼까요? 자, 다음 쪽을 한번 봅시다. 1번. 다음은 어느 중학교 학생의 점수. 자, 사회 성적입니다. 이렇게 예시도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딱 보고 하는데 이게 어려워하는 학생도 있어요. 그거 왜냐면은 뭐 글자도 많지, 요거를 좀 생각 없이 보면은 뭐 복잡해 보이죠? 하지만 배운 사람들은 다 알아요.
네.
가장 높은 학생은 몇일까요?
94.
맞아요. 그래도 얘는 예쁘게 순서대로 이렇게 해놨죠?
네.
순서대로 이렇게 써줘야 돼요. 94. 그 다음에 가장 낮은 학생은 57.
57.
얘는 공부하다 힘들었나 봐요.
<laughs>
이거 빼기도 어렵죠? 37?
37.
37 맞나? 잘 안 되네. 잘 계산해봐요. 다음 문제. 자, 동호회 회원의 나이를 조사한 것이다. 자, 퍼센트를 물어봤으니까. 20대, 자, 전체가 나오지도 않았네?
네.
자, 몇 명이냐면, 잘 볼게요. 자, 하나씩 안 세고, 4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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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명이에요.
네.
3, 3, 3, 2, 6. 2명 더 있죠?
네.
그래서 더하면 20, 20분에 20대가 옆으로 세겠죠, 이렇게?
20. 네.
5명, 퍼센트는 곱하기 100을 하는 겁니다. 약분하면 25%.
20.
그렇구나. 끝. 와! 자, 그래서 비슷한 건 안 하고요.
네.
자, 한 줄에서 이거 볼게요. 오, 이거는 고3, 고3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이거 어떤 문제일까? 자, 고3 문제예요. 아이고, 이게 좀 밝기가. 옛날에 나왔었어요. 그래서 옛날에 확률 통계 26번은 그나마 그래도 쉬운 걸 거예요. 자, 27명이 왕의 수명을 다 외우고 있니? 태종, 태세, 문단세 이런 거?
네.
<gasps> 대박. 선생님 그거밖에 모르는데. 저기 나올 때. 아, 수명이 수명이야. 와, 16살에 죽은 사람이 있어. 이 사람 임금 이름 뭐야?
몰라요.
단종인가? <laughs> 아무튼 있었는데. 와, 오래 사는 사람도 있었는데 일찍 죽었구나. 그치? 일찍 죽은 편이에요. 보통은 요즘엔 70, 80이 많거든. 이때는 거의 안 죽거든. 이때는. 자, 근데 이걸 해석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우리는 그거에서 관심을 빼야 돼요.
네.
이제 이걸 맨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 선생님처럼 생각하면 안 되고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그럼 분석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들어간다. 기역. 자, 이것만 봐도 알겠죠? 기역. 30세에 사망한 왕은 2명이다. 많잖아.
네, 아니.
니은은?
음, 맞아요.
디귿은?
어,
아, 평균을 구해야 되죠?
네.
평균 27명의 왕의 평균 수명은 40. 그러면 평균은 봐봐. 보통 40세 기준으로 해서 미만이다 했으니까 미만이 이만큼이지?
네. 네.
우선은 딱 계산을 안 해도 40보다 더 큰 게 많지.
네.
16명, 11명. 그러면은 대충 봐도 40, 평균이 40보다 어떨 것 같아? 조금 클 것 같죠?
클 것 같아요.
이쪽 점수대가 많으니까. 그래서 미만이다. 이거는 좀, 평균 계산은 너무 많아서 정확하게 구하긴 구해야 되는데,
틀려. 네.
그래서 니은이 없네? 아, 우리 생각이 틀렸나 보다. 어? 기역도 맞죠?
네.
기역이 왜 맞냐면 30대가 아니라 정확히 30살.
아,
우리가 지금 30대로 착각했지.
네.
30대는 전부 다인데 30세는 딱 2명이죠?
네.
그래서 기역, 니은이 되겠다.
니.
자, 문맥상 디귿은 이제 정말 의심스러우면 계산하면 되는데 기역, 니은을 해주면 되겠어요. 안 그러면 이걸 다 더해야 되잖아.
네.
더하는 것들인데 더해서 평균 구하는 건 할 수 있죠?
네.
그리고 자, 그 다음에 또 이거 볼게요. 자, 신발 크기. 자, 그래서 해석만 하면 되는 거야. 235 이상 245 미만은 이상이니까 들어가죠?
네.
245 미만이니까 5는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그래서 7명. 그 다음 8번. 아, 아까 차이를 했었지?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여기처럼 20.3도를 의미한다고 이렇게 예시가 나와 있는 거예요.
네. 음,
203도가 아니고 이렇게 해서 이 예시를 또 봐야 돼요. 자, 다음 없어요. 그래서 자, 고생했습니다. 이제 도수분포표를 공부할 거예요. 앞에 거는 나가겠죠?
네.
자, 도수분포표는 뭐냐면 자료를 표에 그린 거야. 어떤 표에 그렸냐면 이렇게 점수 만약에 0점부터 10점, 10점에서 20. 그런데 이렇게 표를 나눈 건데 이렇게 보면 여기가 이상이에요.
네.
이상. 여기는 들어가는 거고 얘는 안 들어가.
안 들어.
10점은 여기서부터. 근데 한 번만 써주면 밑에 건 안 써줘도 돼. 그래서 이렇게 계급, 어떠한 자료나 데이터를 이렇게 간격으로 이렇게 나눈 거 있지, 이렇게.
네.
이렇게 있을 때 이게 바로 이게 하나의 계급이에요. 계급. 이게 계급이야.
네.
계급에 그 간격이 있지.
네.
그거를 우리는 간격이라고 안 하고 크기.
그,
여기선 몇이야? 이 간격이 10.
10.
이게 바로 크기가 되는 거야. 계급의 크기, 그 폭이라고 해요. 용어들을 외워요. 계급의 개수는, 아이고, 만약에 이게 여기까지 딱 끝이었다. 합, 이렇게 하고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눠졌죠?
네.
계급의 개수는 4개. 그리고, 계급 값이라고 하는 것은요, 아이고, 계급 값이라고 하는 건요, 이 계급의 정 가운데 있는 값.
네.
여기서는 5, 여기서 15, 25.
아,
가운데 잘 구하기 힘들면 둘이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돼. 그 정 가운데 있는 게 뭐다?
계급값.
왜냐면 이 통계는 약간 대략적으로 계산하는 게 있거든.
네.
이 계급에 해당하는 학생들 같이 이 숫자가 있지.
네.
이 3명이다, 4명이다, 5명이다, 2명이다. 그러니까 이 3명은 0부터 10 사이니까 8점인지 7점인지 9점인지 몰라. 대충 3명이라는 거야. 대충 3명. 그러니까 정확하진 않죠. 그래서 그것만 보니까 이 사람 수를 우리는 도수.
도수.
이렇게 합이 뭐 6, 7, 14 이렇게 표로 만든 게 바로 도수 분포표예요. 좀 지저분하지만 밑에 예쁘게 한 거 있을 거예요.
네.
만드는 순서는 어떤 점수들이 막 있지.
네.
이거를 적당하게 6, 7개나 이렇게 좀 나오게 계급의 크기를 정해야 돼요. 크기가 너무 넓으면 칸이 몇 개밖에 안 나와. 0점부터 50점, 50점부터 100점 이러면 좀 너무 자기자기는 막 하면 또 복잡하고.
이렇게 되고, 그리고 거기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그림이 그려져 있지만 만약에 이제 이렇게 10점 간격으로 할 거면
네.
이거 알지? 이거 투표할 때 쓰던 거 알아요?
네.
이런 식으로 하든지 아니면 뭐 바를 정자도 있어요. 이런 거. 그래서 66은 예를 들면 이게 없다 치고, 이게 없다 치고,
네.
이거를 없다가 없다고 쳐볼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지워지는구나. 이렇게 없다 치고, 없다 치고, 이제 여기다 쓰는 거예요. 어떻게 쓰냐면, 66, 66, 66을 헷갈리니까 여기 들어가죠? 하나.
네.
70은 어디 들어가요? 위에, 밑에, 어디?
밑에.
이상이니까. 이 조심해야 돼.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해요. 둘, 60은 셋, 62는 넷, 82는 하나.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짜잔. 이게 나오고, 이게 나오면은 5개니까 쓰고, 3개 나오면 3개 쓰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알겠죠?
네.
자, 끝입니다. 이 표를 분석할 줄도 알아야 되고요. 나중에 평균 구할 때,
네.
평균 구하는 것도 한번 알려줄게요. 이 점수 정확하게 모르지만, 그래서 여기에 있는 5명은 그냥 평균적으로 그냥 65라고, 계급값 60.
음,
그래서 여기다가 65를 곱하면 이 5명의 총합이 나와요. 여기는 75. 여기다가 75를 다 곱해. 85.
80.
그래서 다 곱한 값은 총합이죠?
네.
총 사람 수 12개로 나누면 이거의 평균이 되는 거야.
아, 네.
알겠죠? 자, 다음. 이제부터는 이걸 가지고 분석하고 푸는 건데 충분히 풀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정원이네 학생들이 키를 조사한 것이다. 가장 작은 변량과 가장 큰 변량을 구하시오. 응? 가장 작은 변량을 구하라고 했으면 가장 작은 데이터를 구하라는 거죠.
네.
142 있나 보자. 140, 141은,
없어요. 없어요.
142는,
없어요.
그래. 아무튼 140대가 두 명밖에 없다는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144가 가장 작은 변량.
네.
가장 큰 변량은, 네?
근데 143도 있는데 145는 아닌 거.
오, 그거 똑똑하네요. 145는 여기 들어가죠?
네.
맞네, 맞아요. 답은 143이에요. 역시 생각을 했구나. 자, 다음. 제일 큰 놈들 중에서 골라보자. 가장 큰 변량은 누굴까? 아무튼 165, 한 명이 딱 있다는 걸 알고 있죠? 정보를.
네.
그래서 한 명이 있다는 건 알았어요. 165, 160, 160, 6으로 끝나, 가운데 6인 거 찾으면 되겠다.
아이고, 헷갈려라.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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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네.
한 명이 딱 정확하게 나머지 안 찾아도 되겠죠?
네.
자, 다음 12번. 도수분포표인데 A 더하기 B를 구하시오. A가 어딨지? 이제 다 문제를 봐야 돼요. 25예요. 그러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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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는?
25,
그래서 이제, 와, 계산해야겠네. 여기는 5, 이렇게 하면 5, 어? 그러면은 19, 얘는 6, 이렇게 되겠다.
9, 6.
그냥 보면은 이제 되겠죠? 아, 이제 이런 표가 뭔지는 알겠죠?
네.
그래서 이제 이거 한번 보고, 20명이에요, 총.
네.
키하고 학생 수예요. 계급의 크기, 와, 이걸 안 외웠으면 헷갈려. 계급의 크기는 어떤 걸 말하죠? 계급의 크기는 바로 이 간격. 그쵸?
네.
X의 값은 이걸 다 계산하면 되죠?
네.
10이다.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계급값. 도수가 가장, 이거는 지금 10이니까 여기죠.
네.
계급값? 계급값이 뭐야? 정 가운데 있는 거. 잘 모르겠어.
음,
원래 이 크기가 5칸이니까 반절은 2.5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2.5를 더해도 돼요.
네. 아,
그래서 157.5. 왜냐면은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5칸인데 가운데는 2.5칸이잖아. 아니면 둘이 더해서 어떻게 해라?
네.
나누기 2를 하거나.
2로 나누.
근데 좀 똑같이 나올 거예요.
네.
맞죠? 키가 160cm 미만인 학생?
네.
미만이면 여기까지죠?
네.
15명. 전체 퍼센트니까 20분의 15 곱하기 얼마?
100.
75%니까 틀리죠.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우리가 상대도수가 나왔는데 사실은 상대도수 안 배웠잖아요.
네.
상대도수는 무슨 뜻이냐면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말하는 거예요. 퍼센트 말고 비율. 우리 비율 배웠죠?
네.
전체에서 160 이상 165 미만이 차지하는 4명 비율.
네.
그래서 이제 비율이니까 이거 소수로 나타내 볼게요. 그러면 5를 곱하면 되죠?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비와 비율 배웠을 때 이거를 아이고, 안 써져? 100분의 20이니까 소수로 2.
0.2.
그러니까 상대도수는 전체에서 전체분의 그 부분이야. 그게 바로 상대도수다. 상대도수 다음에 할 거니까 잘 외워놔야 돼요. 이렇게 다 하면 되고요. 계급의 크기 다 이제 외워놔야겠지.
네.
크기는 얼마예요?
2,
맞아요. 개수는 이걸 세야 되겠지? 5개.
5.
5개. 그 다음 3번 해볼까요?
얘 구하시오. 그래서 15하고 있는 17, 17, 10.
네. 11.
그렇죠. 뭐야? 문제집을 7권 이상 푼 학생 수를 구하시오. 이상이면 여기서부터죠?
네. 5명.
5명. 아이, 재밌다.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네.
여기는 너가 이제 자료를 보고 작성하면 되고요. 18번에 좋았어. 이제 조금 미지수가 나왔는데요. 식을 세워야 되는 거가 좀 까다로워요. 자, 20분이면 정도만 해야지. 자, 식을 어떻게 세우냐면요. 여기 힌트가 나와 있어요. 15초 이상 6초 미만인 선수는 25초 이상 30초 미만인 선수의 3배. 그러니까 A 대신에 요 놈의 몇 배?
세,
3배. 그러니까 현재 지금 6, 8이죠.
네.
근데 나머지 얘하고 얘하고 합쳐서 12인데 4 합치면 4B잖아.
네.
B는 3. 이걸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얘는 3명, 얘는 9명.
9.
그렇죠. 시킨 대로 해서 생각해야 돼요. 자, 옳지 않은 거 한번 찾아보세요. 자, 이것도 전체 반 학생 수 한번 생각해 보고요.
네.
시킨 대로 한번 하면 돼요. 빠른 쪽에서 세 번째면 빠른 쪽이, 자, 여기가 어떤 쪽일까? 14초 걸렸으면 100m. 느린 거야? 빠른 거야?
느린, 네.
그렇지, 여기가 빠른 거지? 이쪽에서부터 따지라는 거야. 이쪽에서부터 개수를 세라는 거야. 여기에 1등이 있고 여기에 4명이 있으니까 몇 등까지 있어요? 2등부터 5등까지 있겠지?
네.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보고, 다 이게 이제 보면 돼요. 자, 우선 이거는 너희한테 생각을 해라고 놔둘게요. 그렇지? 계급값 알 줄 알죠?
네.
자, 여기도 전체 수 나오고, 네, 다 구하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다 이거 연습하는 거네요. 자, 열심히 연습하고, 퍼센트도 이제 구할 줄 알죠?
네.
전체 몇 퍼센트도, 굉장히 많네요. 이것도 한번 너무 퍼센트가 많이 나와서 이거 하나만 볼까? 아, 이걸 볼까요? 이걸? 자, 30분 이상 걸리는 학생 수가 30분, 30분 이렇게 걸리는 학생 수가 전체의 60%다. 근데 전체가 30명이라는 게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30명의 60%면 이 60%를 비율로 이렇게 바꾸면 그 60%가 몇 명인지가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약분 하나 해줄게요.
네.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3, 18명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13이니까 이렇게.
5.
자, 생각. 비율이 나올 때 사람 수. 자, 그 다음에는 좀 새로운 게 나왔네요. 54번. 54번부터 다 비슷한 거니까. 변량의 범위, 범위. 어디부터 어디까지. 15.5 이상 41 미만인 어떤, 아, 근데 이 계급이 아니라 뭔지 모르지만 데이터의 처음부터 끝까지가 이렇게 있다는 거야. 계급이 아니죠? 자, 15부터 계급의 크기를 몇으로 할 때? 5로 하지.
5,
그럼 15 이상? 이렇게 되죠.
20,
20 이상?
20,
25 이상? 처음에는 써줘야 돼요. 원래 표 만들 때도. 그럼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30, 30 이상, 35. 얘가 다 포함되려면 41이 다 포함하려면 한 개 더 필요하겠네.
40 이상 45,
그럼 계급이 몇 개 필요해요?
5.
5개. 자, 이렇게 생각해서 해보라는 거야. 자, 이것도 이제 계급의 크기가 4래요. 그러니까는 어디서부터 이제 계급은 한 줄에 있는 거지.
네,
근데 계급값이 37.3이야. 그러면 이쪽 값은 얼마일까? 이 크기가, 계급의 크기가 4면. 여기는 2를 절반이 이제 절반이 2니까 가운데가 이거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네,
2를 빼야 더해요?
빼요,
빼야지. 여기 이게 계급의 크기가 4거든. 반절이 2니까. 그럼 여기는 얼마가 돼? 2를 이렇게 된다는 거야.
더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잘렸는데요.
음,
여기 A가 이렇게 있는 건데 조금 이제 잘린 거예요. 그래서 A가 35.3 더하면 되겠죠?
네,
자, 더하는 건 생략. 이제 이거 찾을 수 있겠어요. A, B.
네,
잘했네요. 62번. 자, 이제 비슷한 문제지만 이 크기가 바로 간격이죠?
네,
가운데가 51.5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데? 여기가 10이니까 얘는 얼마를 더해요?
6
더하기 6 하면 나오고, 여기는 왜냐면 간격이 6개인데 더 작은 쪽이야.
빼기 6.
자, 비슷하죠? 자, 생략하고요.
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히스토그램이 남았는데 다음 시간에 할게요.
네.